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중국어 주치 닥터린입니다. 여러분, 우리 드디어 일일구 중국어 채널 구독자가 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그래서 일만 명 돌파 기념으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해드릴까 하는데요. 드릴 선물 중 하나가 바로 이 치킨입니다. 볼케이노 치킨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고 이벤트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. 와우. 근데 이거 먹고 말하면 <laughs> 입안에 불나는 거 아닐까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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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. 이거 먹어볼게요. 음, 너무 맛있네. 아주 매콤하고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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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막 매콤함이 사르륵 올라올 때 물을 하나. 음!
따봉!
너무 맛있어. 그리고 먹으면서 목이 조금 막힌다 싶을 때 이거죠. 자, 제가 이렇게 먹어보고 정말 맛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간단한 설문에 응해주신 후에 큐 앤 에이를 남겨주시고요. 이 영상의 댓글로 참여 완료 플러스 일일구 중국어 응원 한마디 남겨주시면은요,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공부했던 단어와 문장과 그 다음에 팁들 가득한 모음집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. 전원에게 드린다고 해요. 그 중에서 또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는 제가 방금 먹었던 이 볼케이노 치킨을 선물로 드리고요. 삼십 명에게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이 나간다고 합니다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, 여러분? 다락원 이 정도입니다. 자, 열심히 여러분 참여해 주시고요. 큐 앤 에이 남겨주실 때 여러분이 일일구 중국어나 아니면 저나 아니면은 기타 다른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 남겨주시면요, 그거에 대해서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큐 앤 에이 영상이나 또 라이브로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이벤트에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일일구 중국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하시고 마음껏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